이야기 1. 지민이 남친이랑 톡 중. 절친 수연이 방에 들어옴. 지민이 급히 폰 숨김.
야, 뭐해?
어, 아무것도 아냐. 진정해.
방금 톡하는 거 봤거든. 남자였어?
지민 속으로 수연이 너무 예뻐서 뺏길 수도 있어.
아니야. 엄마가 문자한 거야.
근데 왜 그렇게 허둥지둥 숨겼는데?
내가 갑자기 튀어나와서 놀랐잖아. 진짜 준비도 안 됐는데.
미안, 스타벅스 갈래?
당연하지.
스타벅스에서.
난 펌킨 스파이스 라떼 주세요.
난 그럼.
지민아.
헉 뭐야.
자기야.
자기야, 지민, 이 사람 누구야?
어, 얘는 내.
남친이야.
뭐라고요?
친구 있다고 말 안 했잖아.
친구 말고 베프거든요.
거기서 거기잖아.
왜 사귀는 거 말 안 했어?
말하려고 했어, 진짜로.
그럼 언제 얘기하려고?
어, 그게.
암튼 이름이 뭐예요?
수연인데요. 왜요?
이름 예쁘네, 어?
아, 고마워요.
헐, 얘 진짜 수연이한테 추파 던지네.
뭐라고 했어?
아무것도 아냐. 잊어버려. 우리 그냥 나가자. 응.
잠깐만, 아직 번호도 못 받았는데. 그리고 나 아직 주문도 안 했어.
나 목도 안 말라. 그냥 가자. 진짜 집에 가고 싶어.
알았어, 알았어. 가자.
좋아, 번호 받았다. 나중에 연락할게요.
네, 안녕히 가세요.
이게 뭐야, 진짜.
왜?
내 남친 번호를 뒤에서 받았다고.
응? 근데 왜? 넌 내 엄마도 아니잖아.
나 걔 여친이거든.
그래서 큰일이야.
하, 됐어, 진짜.
며칠 뒤 수연이 쇼핑하고 무거운 짐 들고 옴.
아, 이 가방들 무거워 죽겠다. 엘리베이터에도 못 싣겠어.
수연이 지민에게 전화함. 지민과 통화 중.
야, 좀 도와줘. 짐 진짜 너무 무거워. 엘베에 못 싣겠어.
알았어, 지금 갈게.
나왔어. 이건 내가 옮겨줄게.
지민이 수연 짐 엘리베이터에 실어줌.
미안, 나 이제 가야 해. 엄마가 부르셔.
아, 그럼 위에 올려줄 사람은?
그냥 내 팔 서.
어, 고마워라. 그럼 안녕.
잘 있어.
몇 분 뒤.
예, 수연아.
어, 민준아. 이거 좀 꺼내줄래?
그럼. 근데 너네 집에서 좀 쉬어도 돼. 너랑 놀고 싶어.
어, 그래. 근데 지민 알면 안 빡쳐.
걔 몰라도 돼.
아, 알겠어.
지민 집에서.
지금 당장 수연한테 톡해야 하나?
방금 거기서 나왔는데. 아 몰라, 그냥 전화하자.
전화했지만 안 받음.
왜 전화를 안 받아? 맨날 바로 받았잖아. 몰라, 그냥 직접 간다.
아파트 앞.
뭐야 이게. 민준 차가 왜 여기 있어?
민준한테 전화했지만 또 안 받음.
하, 직접 올라간다. 이게 도대체 뭐야?
눈물 터짐.
수연아, 너 나한테 어떻게 이럴 수 있어?
그거 전부 수연 탓으로 돌리지 마.
닥쳐. 이럴 줄 알았어. 그래서 너희 둘 안 소개한 건데.
진짜 미안해.
너 완전 뒤통수 쳤어. 그리고 너, 날 어떻게 이렇게 배신해? 나한테 평생 사랑이라 했잖아. 웃기지 마. 수연 보자마자 눈 돌아갔잖아. 수연 너도 똑같아. 그때 번호까지 줬지. 됐다, 우리 이제 끝이야.
지민아.
너랑 나도 끝.
잠깐만.
잠깐만 뭐, 그냥 새 여친이랑 잘 살아. 난 간다.
지민 집으로 뛰어가면서 눈물. 못난 친구 그만두기로 결심.
이제 됐어. 나도 변할 거야. 못난 친구 소리 이제 끝.
화장품 사고, 운동하고, 교정도 빼버림. 일주일 뒤에.
헐, 저 사람 지민 맞아.
헐, 저 사람 지민 맞아.
안녕.
헐, 대박, 예뻐졌다.
아전엔 아니었단 거네. 됐다.
아니, 그게, 에휴, 됐다.
나 요즘 너 생각 많이 했는데 혹시.
됐어. 나 지금 남친 있어. 관심 없어.
헛감친 생겼구나.
응. 너네 아직도 같이 있어?
아니, 사실 우리.
친구야.
자기야, 그게.
자기? 아까 친구라면서?
아니, 사실 결혼했고 애도 있어.
와우, 그럼 애는 어디 있는데? 아 됐다, 너 임신했구나.
맞아.
아들이야, 딸이야?
아직 몰라.
그래, 그래도 축하해. 근데 나 너 용서하긴 했어도 다시 친구는 못해.
아, 알겠어.
자기야, 나 일 있어서 먼저 간다.
민 잘 가.
잘 있어.
나도 간다. 안녕.
안녕.
이야기 2. 지옥타워 안에서.
헐, 안녕.
어, 누구세요?
잠깐만, 혹시 틱톡에서 그 유니콘 좋아하는 애 맞죠?
맞아요. 저예요.
대박. 영상 완전 찐팬이에요. 계속 팔로우했어요.
진짜요? 헐, 고마워요. 감동이에요.
그럼요. 갑자기 그런데 친구 추가해도 돼요? 같이 들어가선 울면 재밌을 듯요.
좋아요. 왜 안 되겠어요? 방금 요청 보냈어요.
꺄, 고마워요. 진짜 최고다.
괜찮아요. 저 이제 가야 해요. 나중에 다시 올게요.
넵.
지윤 친구 접속.
야, 친구야.
헐, 나 좀 봐봐.
뭐야 또? 또 누구한테 사기치는 거야?
지금 완전 잘 되고 있어. 완전 속고 있음.
몇 분 뒤 유니콘 좋아하는 애 입양하기 서버 접속.
펫 기린 교환해요.
지윤도 서버 접속.
헐, 기린 있어? 내 진짜 최애 펫인데.
저도요. 드디어 구했어요. 완전 힘들었어요.
나도 있었는데 사기당했어. 다시 못 찾을 듯.
헉, 그건 너무 속상하네요.
진짜 접을까 고민 중.
그러지 마요. 우리 이제 막 친구 됐잖아요. 온라인 친구 처음이에요.
나 기린 다시 얻어야만 버틸 듯.
잠깐만, 접지 말아요. 제거 줄게요. 진짜 같이 있어줘요.
진심? 오케이.
기린 교환 완료.
와, 고마워요. 이제 안 접을게요. 최고예요.
괜찮아요.
그럼 나 다른 친구들이랑 놀러 갈게요. 안녕.
어, 그래요. 안녕.
다른 서버에서
야, 소영한 아 좀 봐봐. 또 한 건 했음.
야, 너 언제까지 사람들 속일 거야? 그거 너무 심하다.
아, 그만 좀 잔소리해. 나 진짜 신경 안 써.
근데 그 여자의 틱톡 아이디 뭐야?
유니콘 좋아하는 애. 왜?
그냥, 근데 너무 뺐어?
깜놀 준비해라 기린 배심.
지윤 그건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? 양심 좀 찔리지도 않아.
아, 제발 닥쳐라. 나중에 다시 들어올게.
하, 그 유니콘 애한테 알려야겠다.
틱톡 들어가서 유니콘 좋아하는 애 검색.
맞는 것 같다. DM 보내고 다 목이 빌어야지. DM, 같이 로블록스 할래요?
5분 뒤
안녕하세요. 네, 좋아요. 아이디 뭐예요? 제가 들어갈게요. 좋아요, 고마워요. 제 아이디는 추가했어요. 좋아요. 입양하기 들어가요? 네, 들어갈게요.
둘 다 에드옵트미 접속.
자모할까? 근데 나 진짜 중요한 말 있어. 뭔데? 말해봐. 너 혹시 지윤이랑 친해? 응? 왜? 괜히 싸움 만들기 싫은데. 걔 너 펫 뜯으려고 붙은 거야. 헐, 말도 안 돼. 걔 이미 다른 애들 펫 수두룩하게 뺏었어. 사람 잘못 봤네. 내 지윤이는 절대 안 그래. 괜히 욕하지 마. 욕 아냐. 진심으로 경고하는 거야. 됐어. 나 나간다. 대체 어떻게 해야 믿게 만들지? 직접 지윤 몰래 봐야겠다.
지윤방 입장.
야, 안녕.
또 잔소리하려고 왔으면 꺼져.
아니야. 그냥 뭐 하나 보러 왔어.
별거 없어.
그래.
나 다른 서버로 간다. 여기서 기다려.
알았어, 가라.
지윤 다른 틱토커 방 입장.
좋아. 따라가서 뭐 하나 보자.
오, 딱 접속했네. 펫 뜯기 딱 좋은 타이밍. 안녕하세요. 완전 팬이에요. 영상 다 봐요.
진짜요? 그럼 내 틱톡 아이디 뭔데요?
우진, 플레이즈요.
맞네.
탑팬들한테 희귀 펫 나눠준다고 들었어요.
가끔 그러죠.
대박. 근데 궁금한 게 있는데 혹시 네온 앵무새 있어요?
옆에서 지켜보는 중.
있긴 한데 왜요?
녹화 시작.
꿈에 펫 준다 했으니까 그거 주세요.
미안. 그건 내가 제일 아끼는 펫이에요.
안 주면 틱톡에 폭로할 거임.
알았어요. 여기요.
네온 앵무새 거래 완료.
고마워요. 사실 팬도 아님. 펫만 필요했거든.
제발 돌려주세요.
싫은데? 잘 있어라 패배자.
하는요.
진짜 미안해요. 사실 다 녹화했어요.
이상한데 뭐 알겠어요.
걔 내 친구인데 맨날 인플루언서들만 털어요.
헐.
저 추가해요. 펫 되찾게 도와줄게요.
오케이. 고마워요.
둘 다 서버 나감.
좋아. 증거 풀 세트 확보. 이제 유지콘한테 말하자. 아직 나 친구 목록에 있네. 들어간다. 야, 안녕. 아, 또 너냐? 아까 내가 한 말 기억나지? 지훈이 사기친다고 한 거? 맞아. 이번엔 증거까지 챙겼어. 그럼 보여줘.
녹화 화면 보냈음.
헐, 미안. 전에 널 안 믿어서. 괜찮아. 난 그냥 걔 멈추게 하고 싶어. 내 도움이 필요해. 내 기린만 돌려받으면 괜찮아. 좋아. 우선 폭로하자. 안 하면 증거 전부 올릴 거야. 사람들 신고하게 해서 계정 정지 먹게 할 거야. 좋아. 하자.
둘 다 지윤 방 접속.
야, 지은.
와, 둘이 연합했네.
응, 했어. 수다하러 온 거 아니야. 내 기린 돌려받으러 왔어.
안 돼. 이제 내 거야. 알아서 해.
돌려줘. 안 그러면 더 심해질 거야.
뭐 어쩔 건데? 할 수 있는 거 있어?
장담해. 창작자들 사기치는 영상 있어. 바로 올려서 신고하게 할 거야.
거짓말이야. 영상 없어.
녹화 화면 또 보냄.
걸렸네.
그거 내 얼굴 아냐. 왜 거짓말해?
제발, 다들 너인 거 보고 있어. 안 돌려주면 지금 당장 올린다.
해봐. 아무도 너 안 믿을걸.
지윤 서버 나감.
빡쳤다. 잡았다. 응. 난 지금 올리고 터지는지 기도할게. 올려. 올리고 로그아웃 한다. 내일 업데이트 할게.
그녀가 영상 올리고 둘 다 잠잠해짐.
헉, 대박 얘들아. 무슨 일임? 영상 엄청 퍼졌어. 다 신고 중이야.
제발 영상 내려줘요. 계정 정지되면 어쩌죠. 다들 나 신고하고 있어요. 계정 날아가면 안 돼요. 뭐든 할게요. 제발 삭제해줘요.
내가 훔친 내 기린이랑 훔친 모든 펫 전부 돌려줘야 내린다.
알겠어요. 여기요. 다 가져가세요.